자, 보여줄게요. 아닌데 왜 이거 없어져 버리지? 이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돼버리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단단하게 부어 만들어 버렸잖아요. 여기 이거 궁창, 궁창이에요. 궁창. 이거 이거요. 단단하게 부어 만들어. 이게 궁창이에요. 궁창. 아까 그거 단단하게 부어 만든 하늘 궁창. 이게 궁창이란 말이에요. 보이잖아요. 대륙. 대륙 보이고 여기 호주 있고 안 보여요? 가운데 북극이고요. 여기 아프리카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게 땅이 수평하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제 바다고 여기서부터 이제 거석이잖아요. 남극 대륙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궁창까지 남극 대륙. 이게 엄청난 거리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정도 거리에서는 이게 안 보일 거야 아마. 투명한 하늘, 거울과 같다고 했잖아요. 거울. 거울과 같다고 했잖아요. 거울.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안에 끝에까지 들어가야 돼. 여기 끝에까지. 끝에까지 들어가야지 이 굳게 서 있는 궁창을 볼 수가 있어. 그 욥기에 보면은 또 있잖아요. 그게 굳게 서 있다고. 자, 여기 해놨잖아요. 여기 해놨잖아요. 여기도 잠언 30장 4절. 그래. 잠언 30장 4절.
땅의 끝을, 땅의 모든 끝 굳게 세우셨느냐. 누가 땅의 모든 끝을 굳게 세우셨느냐. 에? 나오잖아요. 누가 땅의 모든 끝을 굳게 세우셨느냐. 땅의 모든 끝, 모든 끝이 되잖아요. 모든 끝을 굳게 세워져 있잖아요. 남극 끝에 가면 360도, 360도. 요거 잠언 30장 4절 나오죠. 예. 성경이 맞다는 거예요, 성경이. 그래서 빨리 눈치를 까고, 성경이 맞다는 걸 빨리 눈치를 까고, 예. 이 세상은 사탄이 지배한다. 그걸 빨리 눈치 까버려야 돼요. 오직 성경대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무조건 시행하게 돼 있다. 짐승의 표를. 그 짐승의 표는 대환란 중간부터 나온다. 그 전에 휴거가 있다. 휴거는 어떻게 받냐? 은혜 복음을 믿으면 휴거를 받는다. 오직 믿음으로만 받는다. 11조는 어떻게 되냐? 구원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교회 가는 것은 어떻게 되냐? 구원하고 상관없다. 오직 믿기만 하면 휴거를 받는다. 이게 성경적인 내용이에요. 봐봐요. 내 그림 하나 또 보여줄게요. 좋은 거. 이거 봐보세요. 이거. 이 그림 봐보세요. 뭐라고 써져 있는지. 에? 이분이 보면은 딱 봐도 외국인이잖아요. 에? 이게 맞는 말이에요. 이게 정답이란 말이에요. 정답. 에? 99%가 타락했어요. 타락. 그러니까 돈밖에 모르는 거예요. 교회에서. 11조. 응? 혼자서 찾으라고 하죠. 혼자서 예수님을 혼자서. 이게 현실이란 말이에요. 현실. 이분이 정확히 그냥 말씀을 해주잖아요. 말씀을. 에? 눈치 깐 사람이에요. 눈치 깐 사람. 이런 사람이, 이런 분이 의인이고 의인. 에? 이렇게 하고 다니면 다 뭐라고 하겠어요. 요즘 시대에. 노아가 어떻게 살아남았습니까? 싹 죽었는데 노아 가족 8명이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어?
아, 잠깐만요. 자, 여기 궁창이라고 해요. 궁창. 남극 끝에 가면 볼 수가 있어. 여기가 영도 지점이니까 영도. 영도. 남극에서 영도 지점. 남극은 이렇게 360도 남극이에요. 이렇게. 남극이 360도란 말이에요. 테두리란 말이에요. 테두리. 이 하얀 테두리. 이게 360도가 남극이라고요. 360도. 그 지구본에서 이렇게 해갖고, 위에가 북극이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 밑에가 남극이고, 이 거짓말이란 말이에요. 거짓말, 이게. 지금 세상에 이렇게 지구본 이렇게 생기지 않았다고요. 가운데가 적도고, 이거 지구본 있잖아요. 이거 거짓말이라고, 거짓말. 이게 진짜 세상이라고, 이게. 이렇게. 궁창이, 이렇게 궁창이 있고, 궁창 안에 해달 별이 다 있잖아요. 이렇게. 해달 별이. 이 궁창 안에. 성경도 그렇고, 궁창 안에, 에? 해, 달, 별을, 에? 빛을 비추라. 해갖고, 궁창 안에서 해, 달, 별이 비치는 거 아니에요. 여기 궁창 밖으로는 사람이 나가지를 못해요. 에? 남극, 여기 남극에 가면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남극 조약으로 막아놨어요. 남극 조약으로. 남극 조약. 지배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남극 조약으로. 이거 못 보게. 예. 이거 봐버리면 어떻게 돼요? 궁창 벽을 봐버리면, 남극 가서. 성경을 눈치 까버린단 말이에요. 성경이 맞다는 거를. 그럼 뭐예요? 아, 이거는 하나님이 창조하셨구나. 에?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구나. 하나님이. 이 눈치를 까버린다고. 남극 가서 이 구조물을 봐버리면. 궁창을 봐버리면. 그래서 이 남극 조약으로 막아버린 거예요. 못 가게. 에? 무슨 자연보호, 이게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이 궁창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궁창 두께도 알 수가 없고, 뚫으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이렇게 궁창 벽이다. 그러면 이렇게 뚫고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에? 안으로 뚫고 들어가잖아요. 어? 안으로 이렇게 계속 뚫고 들어가잖아요. 이제 막혀버려요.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뚫고 들어가면 안에 막혀버리죠. 입구부터 막혀버리니까 복구가 돼버린다. 복구가. 그 뚫어놓은 공간이 복구가 돼버려요. 이 궁창 성질이, 궁창의 성질. 투명하고 약간 가볍고, 생각보다 가볍고, 이렇게 복구가 돼버린다고 했어요. 이 하늘색, 이렇게 푸른 하늘, 푸른 얼음 같은 그런 색이고, 푸른 얼음 같은, 굉장히 차갑다고 했어요. 이 궁창의 이 특성이 맨손으로 만지면 바로 얼어버린다고 했어요. 그만큼 차갑다고 했어요, 이게. 그리고 요 조각을 이동할 수가 없어. 가지고 갈 수가 없어. 가지고 가면 이 증발해버려요. 증발. 물같이 녹아버린 게 아니고 증발해버린다. 증발. 아마 그런 특성이 있을 거예요. 이 궁창이. 약간의 텐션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그 유연성이 약간 있다고 했어요. 유연성이. 얼음은 유연성이 없어 깨져버리잖아요. 이거 유연성이 약간 있다고 했어요. 이 궁창의 특성이. 그렇게 됐어요. 이게 궁창이. 그래서 남극 가면 궁창을 볼 수가 있는데 남극 못 가게 막아놨잖아요. 이게 그림판인데, 그림판. 이 윈도우 지금 7인데, 이 지금 그림판을 내가 어떻게 사용할지를 모르겠어요. 아까. 이거 어떻게 사용해요? 이거 그림판? 이거 이라고 언제 해? 이라고? 일단 가서 아까 그 문서 한번 찾아볼게요. 문서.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거요. 이거요. 이거. 욥기. 금장이 그거. 욥기 38장. 욥 형님이 의인이요, 의인. 욥기 38. 단단하고, 거울 같고, 거울 같은 하늘. 궁창이라고 했죠. 아까 궁창. 궁창. 이 모든 것은 거석에가 있어요. 저기, 이거 해줄까요? 어디 가면 볼 수가 있냐면요. 간수가 이거를, 어디 가면 볼 수가 있냐. 글씨를 쳐줄게요. 이거 뭐 할 줄 알아야지. 이거 어떻게? 턱수도 문구. 턱수도 문구가, 왜 텍스트 문구가 안 뜨지? 이상한 놈이 진짜 세상. 아, 텍스트 문구로 타이핑을 해줄랐더만. 안 되니까. 이상한 놈의 놈 진짜 세상. 유튜브 검색하세요. 진짜 세상. 아이고, 글씨가 우리 마우스로, 이거 마우스로 쓰는데 이거 글씨 잘 안 되네, 이거. 이상한 놈의 진짜 세상이야. 이상한 놈의 진짜 세상. 유튜브 채널. 거기에 모든 진실들이 다 있어요. 유튜브 채널이야. 이거 추천합니다. 추천 채널. 여기 다 나왔어요. 지구가 평평하다는 거. 지구가 평평하다는 거. 그 다음에 우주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인공위성 없다는 거. 그 다음에 뭐요? 중력 없다는 거. 그 다음에 뭐예요? 당연히 우주가 없으니까 뭐 인공위성이 없겠죠. 인공위성 없다는 거. 그런 진실들 다 있어요. 이 채널에. 그리고 최종 결론이 뭐예요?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최종 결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구원 받아야 된다. 구원. 구원 받아야 된다는 거. 우리 최종 목적. 오직 믿음으로 구원 받는다. 믿음으로. 행위 갖고, 행위 똑바로 살고, 착하게 살고, 교회 다니고, 뭐, 찬송하고, 십일조 내고, 그런 행위로는 구원 못 받는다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근데 이 믿음이란 게 어떤 믿음이냐? 그, 복음을 믿는 믿음이에요. 복음. 복음. 네 글자로는 은혜 복음이라고도 해요. 그냥 간단하게 복음이라고도 하고. 다 성경적인 내용이에요. 오직 성경대로. 성경이 가장 뭐예요? 성경이 기준이에요. 모든 것은. 교회가 성경보다 앞설 수는 없어요. 교회가.
오직 성경이 기준인 거예요. 성경이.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창세 전에, 6일 창조 전에 성경이 먼저 존재했던 거예요. 그만큼 이 성경이란 것은 이 교회 그런 거하고 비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성경이란 것은 성경이 기준이다. 성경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더하거나 빼면 안 된다. 더하거나 빼면 뭐예요? 이단이 되는 거죠. 이단이. 성경에서 더하거나 빼면 바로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버려요. 지옥으로 던져버린다 그랬어요. 그 믿음 이야기했죠. 그 은혜 복음. 이 은혜 복음. 은혜 복음 뭐냐? 다 나와 있어요. 성경에. 예수님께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뭐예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그 다음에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장사되시고, 부활하심, 3일 만에 부활하심. 이걸 믿는 거예요. 이걸 사실로 믿는 거예요. 역사적 사실로. 그 당시 사람들은 다 봤죠. 이거를. 우리는 이제 성경 말씀으로 사실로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그 믿음으로. 이 십자가의 피 흘림이 뭐예요? 피로써 뭐예요? 죄사함을 해준 거예요. 죄사함. 예수님이 죄사함을 해준 거라고요. 십자가에서 피 흘림으로써 이 십자가 사건의 의미가 이 인류의 죄를 없애버린 거예요. 이제 그걸 믿음으로써 나중에 심판의 때가 있어요. 심판의 때가. 믿는 사람은 어디 여기 그리스도 심판석에 서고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여기 뭐야 흰 왕자 심판에 서게 돼 있어요. 심판 때가 각각 틀려요. 여기 그리스도 심판석은 언제 있어요? 휴거 사건이 일어나고 그 직후에 그리스도 심판석이 있고, 요거는 뭐예요? 흰 왕자 백보좌 심판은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서 천년왕국 <coughs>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또 헷갈릴 수도 있는데 천년왕국이 끝나고 나서 여기 백보좌 심판이 있는 거예요. 불신자 심판. 여기서는 뭐 이제 전부 불신자예요. 전부 불신자. 여기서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부활을 해. 이 사람들도 부활해. 왜? 심판을 받기 위해서 부활을 하는 거고, 믿고 죽은 사람들도 부활해서 심판을 받고, 불신자들도 모든 6,000년 동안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부활하는 거예요. 부활은 다 해. 근데 심판 때가 틀리는 거예요.
심판대가 틀리죠. 믿는 사람 심판, 믿지 않는 사람들의 심판. 여기서는 뭐예요? 여기서 다 지옥으로 던져지는 거죠. 지옥으로. 예, 불신자들 심판이니까. 여기서는 뭐예요? 이제 저기 믿는 사람 심판인데 여기서는 그리스도 심판은 여기 상을 줘요. 상을. 상. 행위에 따라 주는 거예요. 상은. 다 등급이 나눠진 거예요. 등급이. 다 직급이 등급이 행위에 따라서. 근데 오직 구원은 뭐예요? 아까 오직 믿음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믿을 때 어떻게 돼요? 성령님께서 임한다고 했어요. 성령 믿는 순간 성령님. 그래서 이제 믿게 되면은 이제 그 성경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성경대로. 성경에 쓰인 대로 최대한 그 살려고 노력하고 그게 자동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게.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그림판 이거. 아, 이거 할 줄 알아야죠, 이거. 이상한 진짜 세상, 이 엄청나게 좋은 채널이라고요, 이건. 그 밖에 매일빵님도 계시고, 정말 그 유튜브에서 저 민간인으로서, 예? 정말 대한민국 목사들은 전부 그 매일빵님한테 와가지고 무릎 꿇고 다 배워야 돼요. 예? 처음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정도로 그 이 매일빵님, Our Daily Bread 채널이에요. 매일빵이라고 해요. 매일빵. Our Daily Bread. 응? 엄청 좋은 채널, 그런 채널이 있어요. 그 이상한 놈 진짜 세상, 매일빵님의 Our Daily Bread TV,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제가 주력으로 보고 있는 게 True Bible이에요. True Bible. 투루 룬가? 투룬가? 바이블. 바이블이 성경이잖아요. 바이블. 전천년 세대주의. 그 말하자면 전천년 세대주의. 그게 정확한 성경 해석이에요. 전천년 세대주의가 내가 봤을 때는. 그 전천년 세대주의가 뭐냐면은 휴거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천년 왕국이 있고, 아니 천년 왕국 전에 뭐예요? 여기 휴거 사건이 있고, 7년 환란이 있고, 천년 왕국이 있고, 그 다음에 영원시대에 넘어간다. 이 전천년 세대주의요. 이게 당연히 그 전에 이제 구약 4000년, 신약 2000년 그게 있고요. 자, 여기까지만 할까요? 하여튼간 굉장히 좋은 그림이 그거예요. 요거요. 이거. 이게 진짜 좋은 그림이에요. 내가 봐서는. 이게, 이 그림이.
요걸 끝으로 끝마칠게요. 이게 좋은 그림이에요. 이게 이해하기도 쉽고 우리 사는 세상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 여기 위에 윗물과 아랫물을 나눴다고 했어요. 이 궁창 자체가 활처럼 흰 이 궁창이 윗물과 아랫물을 나눴다 했기 때문에 이 궁창 위에 물, 이게 하늘 위에 물이 있는 거고 바다 밑에 아랫물이 있는 거고 그렇게 돼요, 구조가. 자, 여기 그냥 잘라볼게요.